자, 십 센티미터인 두 정사각형을 이렇게 겹쳐 놓은 거예요. 똑같은 정사각형을 겹쳐 놓은 겁니다. 자, 대각선의 교점을 예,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살짝 회전했다 이렇게 생각해도 좋아요. 자, 그럼 오씨큐와 합동인 삼각형을 찾으래요. 아, 이건 누가 봐도, 그죠? 요 삼각형이랑, 그죠? 예. 요 삼각형이랑 합동입니다. 자, 왜 그런지 설명을 좀 해줘야 돼요. 그죠? 근거를 정확하게 대는 게 이 문제의 포인트죠. 괜찮습니까? 자, 그러면 봐봐. 선생님이 먼저 보이는 거는 얘가 정사각형이란 얘기가 있었어요. 자, 그래서 여기 사십오 도, 여기 사십오 도 일단 체크하겠습니다. 괜찮죠? 자, 그럼 요 각이 말이야. 여기 구십 도잖아요. 이게 구십 도에서 요, 요 부분을 뭐라고 할까요? 요 부분을 뭐 x라고 하면 요 각은 구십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죠. 맞죠? 왜냐하면 대각선이 구십 도로 만나잖아. 정사각형에서. 정사각형 에이비씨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요 각을 구십 마이너스 x로 잡으라고, 요 각을. 그럼 요 각도 정사각형 오이에프지에서 이죠. 요 이오지가 구십 도니까 요것도 역시 구십 마이너스 x로 잡을 수 있겠어요. 괜찮습니까? 네, 괜찮죠. 자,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요. 여기서 오비의 길이와 오씨의 길이가 같잖아요. 이거는 어, 또 역시 정사각형에서 대각선이 길이가 똑같으니까 예, 그 반, 그죠? 요 반도 역시 길이가 똑같지 않겠냐 그 얘기예요. 그래서 요 변, 빨간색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한 쌍의 변과 그 양끝각의 크기가 각각 같으므로 에이에스에이 합동 이렇게 돼요. 에이에스에이 합동. 요거에 대한 정확한 예, 정의를 해줘야 할 것 같아요. 괜찮습니까? 자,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지금 선생님 설명한 거를 글로 써야 합니다. 요각과 요각이 왜 같은지, 이게 왜 사십오 도인지, 그리고 오비와 오씨가 왜 같은지. 그래서 에이에스에이 합동 증명을 하면 예, 오씨큐와 같은 삼각형, 합동인 삼각형 오비피 요거를 찾을 수 있다 그 얘기예요. 뭐 괜찮네요. 자, 그런 다음에 봐봐. 이 겹쳐진 부분 오피씨큐의 넓이를 구하라. 아, 이거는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 거지. 이렇게 되면 오피씨큐가 아니라, 맞죠? 이 오피씨큐 요 넓이를 구할 게 아니라, 맞죠? 뭘 구해요? 요 넓이를 구하게 되는 거죠. 이제 똑같으니까. 이 연두색 삼각형의 넓이가 똑같으니까. 괜찮니? 그러면은 이 전체 넓이가 백이잖아요. 백. 그죠? 전체 넓이가 백이니까 이걸 사로 나눈 값 이십오가 자, 여기 이 번의 답이 되겠죠. 그죠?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겠습니까? 자, 요거 정리 한번 잘 해둘 필요가 있네요.